얘가 어떤 만행을 저지르고 어떤 나쁜 짓거리를 했냐면 삼 년을 갚았는데 그대로야. 리베이트를 풀로 다 채운 거지. 여기는 몇 년 동안에 부가세를 별도로 받았어. 현금 영수증도 별도로 십 퍼센트를 받았어. 법정 수수료 이 점 이 퍼센트를 받고 마진도 따로 또 받고 부가세 십 퍼센트도 또 받고 할부 리베이트도 받고. 야, 한 대 팔면 집안 일으키겠어. 이라는 이 쓰레기 같은 새끼는 내가 너무 화가 나는 게 거의 영상이 주작이야. 살펴보니까 지가 욕을 해 막. 뭐 허위 딜러한테 뭐, 뭐 어디야 너 이 야 어디야 뭐 말도 안 되는 막 욕을 하더니 갑자기 만나갖고 딜러님 뭐 이렇게 해주시죠 뭐 이렇게 하시죠. 야, 이게 누가 봐도 주작 아니냐? 거기서 배운 놈들이 다 주작거리 하고 있어, 있는 거야. 이해가 안 된다는 얘기지. 이 차량 천만 원짜리인데 오백만 원에 드릴 수 있습니다. 오백만 원 입금하니까 사실은 할부가 남아있습니다. 사실은 차량 금액이 더 비쌉니다. 이 차는 사실은 침수차입니다. 그러고서 못 팔아. 그럼 이 사람들을 다른 차로 돌려서 엄청난 마진을 받고 차를 팔고 계약금 안 돌려주고. 이게 허위인데 지네들은 그 허위 매물 잡는 척 해갖고 그 고객이 왔어. 지네는 마진이 허위보다 더 받거나 허위만큼 받아서 차를 파는데 누가 허위고 그럼 누가 아닌 거야. 너무 화가 나는 거지. 얘는 무슨 일 짓거리를 했냐면 이 고객이 한번 유튜브를 보고, 아, 여성분의 그 남편분이 나한테 전화가 왔지. 어, 그때 당시에 중고차를 하는 유튜브들이 많이 있질 않았거든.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영상에 조회수가 있고 이런 업체를 좀 찾다가 도움을 요청하려고 나한테 전화가 왔었거든. 전화가 왔는데 여기 수원역 근처에서 학원 같은 걸 운영하시는 분이거든. 그래서 그날 이제 오셔서 나랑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무슨 짓을 당했냐면 사 시리즈 쿠페를 사가는 상황이었는데 그랑 쿠페 모델이었을 거야. 그거를 수원에 있는 차를 찾다 보니 없어서 안산까지 갔는데 거기서 차량을 보고 마진을 세상에, 그리고 그 차를 보고 계약금을 걸고 차량을 대차를 하려고 스포티지를 며칠 후에 차를 가져다 드렸는데 그 매입을 했는데 차가 이전이 안 되는 거야.
왜?
말도 안 되는 하자를 잡은 거지. 주행거리가 엄청 짧은 차였거든. 주행거리가 한 사만 정도밖에 안 타서 사만 킬로미터짜리가 엔진이 나가서 수리비가 이백오십만 원이 나왔는데 내가 너한테 천만 원을 줬는데 수리비 이백오십 나왔어. 너 나한테 다시 뱉어. 그러지 않으면 차 이전도 안 하고 이 차에 대해서 나도 모르겠다. 대포차처럼 뭐 던져버린다고 했다거나 아무튼 뭐 그런 내용이 당했다는 거를 우리한테 이제 와서 제보를 했지. 그래서 그 차가 어딨냐, 스포티지가 어딨냐. 그래서 내가 직접 가봤더니 카센터에서 엔진 분해만 해놨더라고. 뚜껑 열고 막 뭐 이제 헤드 커버 같은 거 열어갖고 이제 그런 것만 해놨더라고. 그래서 이제 거기 사장님도 뭔가 회피를 해. 카센터 사장님도 뭔가 자꾸 말을 안 하고 회피를 하고 막, 우리는 뭐 자동차 전문가들이니까 말이 안 돼. 그래서 내가 그냥 더 말 안 하고 조립하세요.
수리 안 하셔도 되는 차잖아요. 조립하세요. 이틀 후에 가서 봤더니 조립을 해놨더라고. 그래서 이런 데 오시지 마시고 기아 자동차 가시자고. 그래서 기아 자동차를 갔어. 고장이 안 났더라고. 수리비에서 말도 안 되는 걸 감가를 시키려고 했던 거지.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사 시리즈를 또 구매하셨잖아, 비엠더블유. 그 차를 이제 인도를 받아야 되니 가서 차를 달라고 했더니 직원하고 이 놈들이 안산 가서 직접 가져가시라고. 그래서 그 한겨울에 이 여성분의 아이가 좀 아파. 몸이 좀 아픈 아이였거든. 근데 그 아이를 데리고 그 한겨울에 기다렸다가 버스를 타고 안산까지 가갖고 그 차를 가져오신 거야. 이게 말이냐? 그래서 전화를 했어. 그때는 이제 컨텐츠가 그런 컨텐츠가 아니었기 때문에 고객님하고 같이 내가 이제 딜러가 아닌 척해서 그 방문을 했고 말도 안 되는 핑계만 계속 대다가 결국엔 나중에 지가 승질을 내고 뭐 이, 이때 이, 이, 이 개 인성을 본 거야. 그 얘네들이 다 결국엔 인부천 출신이야. 인부천에 지네가 허위하고 지네가 하던 와갖고 이 하는 거 있는 거야 사실은. 그래서 허위 매물에서 너무 잘 알고 있으니 주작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정말 있다면 가서 자기가 까기도 하고 이랬다는 거지. 지가 누구 얼굴에 침을 뱉고 누구한테 지금 뭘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나는 이, 이 인간들이 이해가 안 되거든. 자, 다음은 또 다른 놈이 하나 있는데 얘네들은 이제 유튜브 하는 업체는 아니야. 광고비로 일, 한 달에 막 일억씩 이렇게 막 몇천만 원씩 지출하는 업체인데, 이거 유피디 그거 알지? 치킨집에 왔어요. 그러면 치킨 조끼를 입고, 중국집에서 왔어요. 그럼 중국집 조끼를, <laughs> 조끼를 갈아입고 이런 애들이 있어.
한 가게에서 여러 업종
음식, 그렇지. 음식도 그렇게 하잖아. 그런 것처럼 사이트를 여러 개를 만들어서 이게 수원에 지금 버젓이 이제 운영되고 있는 업체인데 얘네가 문제가 뭐냐면 마진이 하, 허위 매물 저리 가라 할 정도야. 차를 한 대 팔면 천만 원씩 남겨. 차가 삼천만 원짜리인데 천만 원 남긴다고.
그렇게 남길 수가 있어요?
남기지. 그러니까 이 무지한 사람들, 물론 이제 연령이 좀 이제 높으신 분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뭐 인터넷 모르시잖아. 차량에 대한 시세를 모르시니까 당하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 제발 이런 광고 좀 보고 안 가셨으면 좋겠어. 말이 안 되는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거든. 근데 결국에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주변에서 뭐 자식들의 친구라든지 자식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검색해보고 다 해보고 엄마 이거 너무 비싸게 샀어, 아버지 이거 너무 비싸게 샀어, 이거 나오거든. 근데 나오는데 마진 천만 원을 본 거에 대해서는 허위 매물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법으로 신고를 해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소득세 삼 점 삼 퍼센트에 부가세 십 퍼센트 지네들은 다 떼고 받았기 때문에 뭐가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 세금 신고를 그렇게 하면서 얘네들은 마진을 그렇게 받는다는 얘기야. 내가 이 얘기를 누구한테 또 들었냐면 거기가 이제 주로 쓰는 그 캐피탈사가 있는데 그 그만둔 직원, 여직원이 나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 이렇게까지 마진을 보고 판다. 정말 사기꾼들이다. 그리고 내가 얼마 전에 거기 사무실 이제 앞에 지나가다 보니까 야, 진짜 많더라.
조금 조그만 공간에서 계속 상담을 하고 있는데 보니까 다 연령층이 좀 높으신 분들이 많이 와 계시더라고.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뭔 짓거리를 하냐면 삼 편 올 동안에 계속 얘기하지. 저신용자, 군미필 이런 사람들 와서 할부한다. 군대도 안 갔다 왔는데 할부가 어떻게 될까? 군미필이 어떻게 되냐면 신용거래를 하면은 할부가 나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용카드를 만들었다거나 어디 잠깐 재직이 뭐 돼 있어서 경제활동을 했다거나 이랬다면 할부가 나오게 돼 있거든. 이것도 캐피탈도 잘못된 거야. 이러다 군대 가버리니까 미납되면 내가 차 할부했는데 갑자기 도망갔어. 그럼 어떡할 건데? 이 사람은 결국에는 신용불량 만드는 거밖에 안 되거든. 여기 이제 유피디가 이제 도표를 이렇게 보여줄 건데. 어. 그러니까 등급이 요즘에는 이제 좀 완화가 됐어. 캐피탈도 힘든 거지. 그래서 옛날엔 육백 점대에 있는 사람들이 절대 할부를 할 수 없었거든. 요즘 육백 점대에 있는 사람들도 할부가 나오지. 대신에 금리가 법정 최고금리 나오지. 뭐 십구 점 구 퍼센트, 십칠 점 구 퍼센트, 십팔 점 구 퍼센트 사채야. <laughs> 사채라고. 갚아도 끝이 없어. 또 중고차는 원리금 균등이어서 처음에 이자를 많이 내다 점점 이자가 주는 그런 약간 방식이거든. 이자가 삼십만 원, 원금이 십만 원 이렇게 계속 갚다 보면 일 년이 지나고 이 년 정도밖에 안 됐어. 무조건 마이너스 나거든. 그래서 대포차가 형성되고 그래서 전세카가 생기는 거고. 자, 오늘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중고차 유튜브 좋은 친구들 많아요. 정말 박리다매하는 그런 업체들도 있지. 있기는 한데 마진이 세상에 풀빵을 때려서 어? 리스 리베이트, 할부 리베이트 최대한 많이 받아서 최대한 많이 챙긴 애들. 그리고 <laughs> 지가 부가세 십 퍼센트 받아갖고 사기치던 놈들이 지가 허위 매물을 잡으러 다니네. 정말 나쁜 놈이거든. 얘도. 업계에서 그렇게 좋은 평판은 또 아니야. 정말 나쁜 놈이라는 걸 모두 다 알고 있어. 근데 누구도 다 다루지 않고 누구도 말하지 않을 뿐이지. 이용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용 안 하시는 게 맞고요. 자,
다 이제 쉬쉬하는데 왜 이 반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털어서 안, 뭐 먼지 안 나오는 사람은 없겠지. 근데 나는 지금까지 그래도 좀 정직하게 해왔던 것 같아. 음, 뭐 높은 마진을 받거나 뭐 그러지도 않았고. 그리고 우리 이제 차알타는 어, 할부 리베이트나 이런 거 거의 안 받아. 그러니까 금리를 최대한 낮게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거든. 그러니까 차도 내 차 산다는 그런 기분으로 차를 팔게 되면 아무래도 문제가 뭐 덜 발생되겠지. 중고차는 누군가 이용했던 차를 가져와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아예 안 일어날 수는 없어. 어, 노력을 해서 뭐 좋은 차를 좀 해드리는 그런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 <laughs> 물론 나도 이제 수원에 있어서 같은 업체이기도 하고, 뭐 영상이 만약에 나중에 뭐 유명해져서 본인들인 것 같아갖고 도둑이 제발 져서 나한테 전화 올 수 있는데 어, 마음대로 해보세요. 한번. 네. 난 자신이 있으니까. <laughs> 우리 차알타가 또 그런 거에 쫄 만한 사람들은 아니거든. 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업체가 어, 당하신 분들이나 이렇게 그런 데서 구매를 해보신 분들은 반드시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나 여기 샀는데 어, 듣다 보니까 내 얘기네. 제보 주세요. 전화 주세요. 네. 같이 싸워드리거나 정말 해결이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경우라면, 시간이 너무 지났고 그런 경우라면 제가 하소연 같이 좀 들어드리겠습니다. 소주라도 한 잔 <laughs> 드시죠. 언제든지 예, 제보 전화 기다리겠습니다. 자, 차알타TV 다음 영상 또 한번 또 맛깔나게 또 재밌게 뒤에 쏙쏙 들어오는 그런 딕션으로 <laughs> 재밌는 영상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